우리 거기 앉으셔가지고 같이 식사 꼭 하세요. 그냥 가지 마시고 가족들 다 같이요. 예. 예, 그러면은 신부님 뒤에 계세요 지금요? 예, 신부님 들어오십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신부님을 맞이하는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리에 앉으십시오.
예, 본당 신부님의 어, 사제서품 십삼 주년을 맞이하여 저희 모든 신자들이 마음과 정성과 마음을 다하여 작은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그 선물은 저희들이 이 안에 다 집어넣어 놨습니다. 이 안의 내용은, 어, 저희들이 신부님의 영적, 어, 영적 성장을 위해서 선물로, 어, 영적 독서 사십팔 권, 화살기도 천구백삼십사 회, 미사 참례 팔십이 회, 자기 희생 이십이 회, 묵주기도 이천칠백팔십칠 회, 추모경 천이백구십구 회, 사제를 위한 기도 칠백십이 회, 성체조배 오 회, 예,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예, 작은 영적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신자분들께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신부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성가대에서 축하 노래를 준비하셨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신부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와서 주일을 지내면서 미사를 봉헌하니까 이제 좀 지겨운 것 같습니다. 벌써 이게 세 번째입니다. 그죠? 서품 축하를 한다는 말은 시간이 그만큼 이렇게 빨리 흘러간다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뭐가 달라졌을까 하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번에 이 년 만에 한국을 들어갔다 왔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내가 옛날에 비해 가지고 훨씬 좀 젠틀해졌구나. 한국 가서 느낀 겁니다. 훨씬 더 젠틀해졌구나. 안 하던 짓을 많이 했습니다. 딱 들어가면은 문도 잡아주고 뒤에 사람이 오면 <laughs> 운전을 해도 먼저 양보해주고 하면서 많이 젠틀해졌구나. 그랬는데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내 상식으로는 이렇게 잡아주면 뭐라고 해야 됩니까? Thank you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끝도 없이 들어가는 겁니다. 와서 문을 잡아줬는데 그냥 손채 마취하고 한 사람이 아니고 계속 내가서 언제 문을 가야 되지? <laughs> <laughs> 운전을 해도 한 대를 양보하면 뒤에서는 양보했다고 빵빵거리고 겁도 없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 나름대로는 내가 조금 더 신사적으로 변했고 뭔가 좀 예의를 가진 것 같았는데 한국적인 사고로 다시 생각해 보면은 많이 어눌해지고 많이 느려지고 <laughs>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생각이 났습니다. 근데 그게 한국이 바뀌었나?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원래 그대로였는데 아, 내가 참 많이 바뀌었구나. 여기 와가지고 다른 사람 보면은 자연스럽게 웃게 되고 씩 웃으면서 그냥 인사 hi 하게 되고, 한국에서 그러면은 이상하게 봅니다. 저 사람이 내게 관심이 있나 보다 해가 왜 내보고 웃지? 하면서 <laughs> 그런 것들을 이렇게 쭉 보니까 아, 내가 여기에 이제는 더 가까워져 버렸구나. 그 전까지는 한국이 가깝고 여기가 어색했다면 한 해를 살고 또 한 해를 살고 또 한 해를 살고 나서 이제 사 년째 접어들면서 이제는 거꾸로 여기가 익숙해졌고 한국이 어색해짐을 느낍니다. 내 모습 자체가 그렇게 많이 이렇게 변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우리 공동체에 더 많이 동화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좀 더 많이 보고 싶고 더 많이 오고 싶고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시간이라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사람을 나도 모르게 이렇게 변화시키는 것 같습니다. 제 동기 신부 여기 그 독일에서 한번 놀러 오신 신부님 조영만 신부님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아십니까? 그분이 올해 작년 시월에 이제 발령을 받고 들어와서 메리놀 병원 부원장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는 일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가니까 제 손을 붙잡고 오지 마라 오지 마라 하면서 <laughs> 병원은 네가 없어도 잘 돌아간다 하면서 <laughs> 왜 그러십니까? 하니까 조국이 내게 뺏어간 게 너무 많다. 뭘 뺏어갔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여유롭게 커피 한잔하는 시간, 낮에 점심 먹고 숲을 보면서 산책했던 시간, 그 다음에 장 보러 가서 막 마트 가서 장을 봤던 시간, 그리고 저녁을 먹으려고 요리를 했던 시간, 그리고 지나다니면서 함께 눈웃음 치면서 서로 인사했던 눈인사, 이 모든 것을 조국이 내게서 뺏어갔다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살고 나니까 그게 느껴지는구나. 그 말이 다른 사람한테는 못하는데 저한테는 할 수 있는 겁니다. 같은 공감이 되는 거니까. 한국이 그만큼 아침부터 밤까지 바쁘게 이렇게 돌아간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를 굉장히 부러워했습니다. 그래서 부러우면 놀러 오든가 그랬는데 놀러 올 시간이 없다고 <laughs> 이게 근데 아무튼 떠나보니까 이 자리에서의 어떤 시간들이 우리가 당연한 그런 것들이 사실은 많이 누리고 있는 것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적어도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여기 있는 우리가 한국에 있는 사람보다 더 잘 웃습니다. 식 잘 쪼갭니다. 이 상황에서 더 잘 웃습니다. 그 말은 그만큼 그 안에 있던 마음들이 여유 있는 마음, 우리는 여기서 나름대로 바쁘게 살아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이렇게 여유가 있다라는 말이고, 그 말은 또 우리가 같이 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참 잘 보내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연한 건데 잊지 말아야 될 것들이 생각났습니다. 서로 보면서 웃는 인사, 눈인사, 웃으면서 하이 잘 지냈나 하는 여유로운 마음, 서로 배려해주는 그러한 마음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참 좋은 거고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 참 좋은 것, 그것을 좀 이렇게 다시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또 같이 이렇게 한 해를 살아가고 저도 또 일 년을 이렇게 채웠습니다. 점점 더, 점점 더 여기에 이제 동화되는 모습이 되고 점점 더 저기는 멀어지는 모습이 되겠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차이를 보니까 참 우리한테 좋은 것들이 많이 있더라는 것, 없는 것이 아니라 참 많이 가지고 있더라는 것, 그것을 안 잃고 서로가 이렇게 나누면서 그렇게 잘 걸어갔으면 좋겠고, 저도 마찬가지로 또 올 한 해 걸어가면서 우리 공동체가 그런 것들을 더 잘 키우고 더 좋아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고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자마자 박수 받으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신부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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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부님 퇴장하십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신부실에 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부실에 가셔서 모두 같이 음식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신부님과 같이 식사기도 하시고 시작하니까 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를 내려주시는 음식과 여기 모인 모두에게 감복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건배하시겠습니다. 잔을 들어주십시오.
케이크 커팅 칼 부탁합니다. 칼. 예, 이렇게 상을 높이 들어주십시오.
나 주님을 믿사오며 주님께 나아가리. 평화, 평화, 평화를 주옵소서. 그 영원한 참 평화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날 이끌어 주옵소서. 내 가는 길 힘드오니 내 주님의 크신 힘에 나 굳게 의탁하리. 평화, 평화, 평화를 주옵소서. 그 영원한 참 평화를 우리에게 주옵소서.